그 골반통이 있는 사람들이 좌식 생활에서 우리는 보통은 책상 다리를 하지 말라 그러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제 어떤 위치에서는 양반다리를 하고 있어요. 양반다리를 하다 보니까 이 골반통이 있는 사람들이 양반다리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 원활해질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, 이런 자리. 어떠한 그 조치를 병행하면 좋을까, 이런 본다면 먼저 우리 직접부에다가 이런 칩을 붙여주시고, 그리고 골반통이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그 서 있었을 때, 이렇게 서 있었을 때 보통 손을 약간 이렇게 주먹을 쥐면은 닿는 자리가, 그 자리가 이렇게 그 대퇴관절이라 그러는데 그 자리가 좀 들어가요. 그래서 그 자리가 자기 팔로 살짝 주먹을 쥐었을 때 닿는 자리가 그 고관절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이 고관절 자리에 이 칩을 하나 붙이신다는 거죠. 칩을 붙여도 되고, 또 그러면 그 내려갔을 때 이렇게 하면 이게 누워 있을 때도 여기가 쏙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. 이 자리가 그러면 색종이로 우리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신의 다리를 테스트할 때는 옆으로 섰을 때 차렷 자세에서 그 손이 주먹이 닿는 자리, 그 자리 살짝 주먹 쥐었을 때 그 자리가 쏙 들어가요. 그러면은 그 다리를 요거를 이렇게 체크하고 이렇게 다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그러면 그 자리가 그 관절, 그래서 여기가 막힌 사람들이 이 골반통이나 다리에 이런 그 원활하지가 않고 퇴행성으로 발전이 돼요. 그래서 퇴행성을 우리가 예방하기 위해서 일단은 골반을 열어주시고 허리와 꼬리뼈를 열어주시고 골반통. 지금 현재상에 이렇게 하면 쑥 들어가거든요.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체크하는 걸 가르쳐 드렸죠. 이 골반 자리를 이렇게 적색 칩을 관리했을 때 효과가 있다는 거죠. 또 칩을 붙여서 우리가 내 몸에 맞게 자유자재로.